안돼, 안돼, 너 이게 사람 잘못 봐서 뒤로 자빠지면 진짜 한 번에 훅 가요. 오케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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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안돼. 안돼, 안돼, 이겨야 돼. 오! 와! <laughs> 아. 이겼죠? 아, 근데 체력이야. 다음 판은 좀 쉬운 걸로 가겠습니다. 일단 체력을 좀 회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쉬운 걸로 가겠습니다. 뭐야? 왜 실버가 안 들어왔죠? 왜 실버가 안 들어왔을까요? 이해할 수가 없는 시스템인데? 아, 일단 1대1 가겠습니다. 1대1에서 최대한 안 맞고, 안 맞고, 오! 아우씨. 맞았죠? 오! 안돼, 안돼, 안돼. 오, 맞았죠? 돌려배기, 돌려배기. 등치. 아우씨. 맞았죠? 아, 역시. 한 대도 안 맞고 깼습니다. 아, 역시. 보였죠? 체력이 반에서 이제 한 70% 됐죠? 자, 스킬은 안 올랐네요? 스킬 안 오르고, 장비를 뭘 주나? 내가 지금 8실버를 들고 있으니까, 이 용병인가? 얘 뭔데, 1골드, 아, 얘 입장료, 업킵?
아, 모르겠네. 저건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요번에 할 모드는, 이것도 단체 같은데. 챌린저. 아까 제가 여러 명 잡았던 게 이 모드네요. 듀얼. 듀얼이, 아, 이게 제한이 있네요. 그러면은, 근데 이게 방이 왜 여러 개지? 제 티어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, 제 티어가, 왜 이 방은 또 되지? 제 랭크가 이거거든요? 티어를 어디서 보지? 티어? 티어가 뭐지? 티어가? 장비를 얘기하는 건가? 아닌데? 예, 일단, 요걸로 가보겠습니다. 1실버짜리 단체전. 오! 오! 나쁜 짓. 어이씨. 오씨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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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형이 뒤에서 서포트 잘해주네. 오! 어이씨, 쟤 휘두른 거 내가 맞았나? 야, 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 야, 뭐야. 야, 이거 뭐야. 야, 잠깐만. <laughs> 씨.
오케이, 잡았죠? 1대1. 아, 근데 저 한 번 맞으면 훅 갑니다, 이거. 오케이. 아, 역시. 역시. 아, 역시. 10실버. 10실버 됐죠. 요번에는 좀 세게 4실버 가겠습니다. 4실버짜리. 이게 원래 옛날 아레나 방이 이거였거든요. 옛날에 하던 아레나 방이 이거였는데, 이게 지금 다 유저인가? 이게 예전에 삥 돌면서 휘두르는 게 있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. 아우씨. 오! 막았죠? 오이씨. 오케이. 아씨. 오케이. 횡배기. 내가 맞았나? 오케이, 잡았죠? 오케이. 오케이. 역시 리치가 기니까. 오케이. 오케이! 야, 역시 잡았죠? 아, 실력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. 오씨, 오씨. 너는 엉덩이 매나 맞아라! 요시. 오씨.
이게 돌다가 머리를 한 방 잘못 맞으면 훅 가죠. 이게 살짝살짝 깔짝 깔짝 깔짝. 오! 오! 큰일 날 뻔했죠. 위기가 왔었지만. 오씨. 형, 잘못했어. 야! 어! 아. 오씨. 아, 저 식칼 되게 위험한데? 어우씨. 오! 이때야. 아씨. 이게 제가 머리 찍기를 잘 못해요. 왜냐면 다 지금까지 예전에 했었을 때 다 횡베기로 잡았거든요. 이렇게? 아, 이거 언제 끝나, 이거. 아, 크게 한 방 들어갔죠? 작게 한 방. 막으셨고. 오, 막았고. 작게 한 방. 작게 한 방. 오씨! 오, 이제 뭐, 거리를 빨리 벌려줘야 됩니다. 얘가 근접에서는 저보다 더 우위이기 때문에 사거리를 잘 조절해야 돼요. 오! 큰일 날 뻔했죠? 오케이! 중단 한 방. 어우씨, 이거 왜 이렇게 피가 많아? 어우씨, 오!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, 이게 좀 때리는 감을 좀 익혔다고 해도 스텝이 너무 꼬이네요.
아, 잡았습니다. 아, 끝이 안 나네요. 얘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 점점 애들이 피가 많아지는 것 같은데 느낌이 싸해. 오케이, 또 때려줘. 중간짜리 한방. 또 때렸죠. 오! 오씨. 요번에 좀 잘하죠. 오! 어떻게 저거 맞았으면 죽었을 각이었는데 어떻게 잘 안 맞았죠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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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를 벌려야 됩니다, 거리를. 아! 손 맞았습니다, 손. 오! 이거 지겠는데? 오케이! <laughs> 아. 또 때렸죠? 아, 근데 막상 막하네요, 이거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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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게 넣었죠? 잡았습니다. <laughs> 빡통 깨기. 이겼습니다. 아, 이게 손에 땀이 나네요. 아, 이게 체력이 아주 그냥 바닥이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, 뭐야 이게. 이게 뭐 스킬도 없고 그냥 표시만 있네요. 쉴드, 아머 필요 없고, 저는 요걸로 가겠습니다. 요걸로 스킬을 타고. 아, 근데 이게 방어구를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. 방어구를 어떻게 하는 거지? 이게 랭크를 올려볼까요? 일단 체력이 없기 때문에 랭크를 일단 한 단계 올려보겠습니다. 랭크를 올려서 진행을 하죠. 이게 뭔데 2골드씩이나 하지? 설마 캐릭터를 산 건가? 아, 어? 왠지 느낌이 제 편을 하나 만든 것 같네요. 제 편을 하나 만든 것 같죠? 이게 지금 일단 뭐가 뭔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이렇게 하도록 해보죠. 뭐야? 뭐지? 어? 진 것 같죠? 뭐지? 진 거야? 죽었어? 아닌데? 뭐지? <laughs> 진짜 뭐가 뭔지 모르겠네.
일단 제가 저쪽에서 랭크를 올려가지고 잘 안되는 것 같은데 좀 세팅을 변경해 보겠습니다. 아니네? 인풋인데? 인펫. 인핏? 뭐지? 이게 들어가지는 방이 있고 못 들어가는 방이 있네요. 일단 4실버 7코퍼 4실버 7코퍼 있으니까 4코퍼짜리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게 제가 싸우는 게 아니라 이 NPC가 계속 싸우네. 야, 이겨! 오, 맞았어. 아, 이 싸움 겁나게 못하네, 얘. 아, 질 것 같죠? 연타 맞았죠? 때렸다. 오! 누가 맞은 건지 모르겠네. 쳐! 오, 씨. 얼굴 맞았죠? 야, 쳐! 쳐, 피해, 피해! 안 돼, 안 돼! 아, 이게 뭐 하는 거야. 아이씨. 갈비뼈 맞았어. 아, 순간 정적. 오케이. 아이고, 아이고. 쳐. 악수하지 말고 치라고. 아, 또 갈비뼈 맞았죠? 왜 이렇게 못 싸우는 거야, 얘? 아. 4실버 7코퍼였는데, 입장료를 내서, 아, 떨어졌네요. 아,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제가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랭크가 올랐네요? 랭크가 올랐네? 랭크가 올랐는데? 아, 저건 NPC를 쓴 거고, 이거는 제가 하네요. 자, 어? 야, 뭐야? 왜 다구리야, 갑자기? 오! 이 뒤치 조심해야 돼, 뒤치. 오! 오! 오, 안 돼! 오! 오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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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씨. 어우씨. 위험하죠? 아, 어떡해. 안 돼, 안 돼. 야이씨! 오! 오! 오씨! 종구가 시키드나! 야이씨! 야이씨! 오! 오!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! 아! 이렇게 해서 죽으면은, 어렵네. 이게 NPC를 쓰는 거고, 이게 제가 직접 참가하는 건데, NPC를 잘못 샀어요. 일단 제 피가 없기 때문에 피를 어느 정도 회복을 좀 시키고 그러고 나서 싸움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왼쪽이 대기고, 오! 이것도 지겠는데 잘못하면? 이거는 오케이, 맞았죠. 오! 이제 체력이 회복됐네? 이제 이 캐릭터는 이제 이기기가 힘든 상태죠. 듀얼. 오씨. 야, 덤벼, 이씨. 덤벼, 이씨.
맞죠? 때렸고, 빠지고, 치고, 피하고, 들어가서 횡베기! 빠지고, 들어가서, 오! 아이고! 아이고, 잘못 맞았다. 아이고. 오! <laughs> 아, 진짜. 이제 1대1도 지네. 아. 계속 돈을 잃고 있습니다. 아. 오이씨. 어이씨. 이 아줌마가, 야, 야이씨. 아, 이제 무기를 좀 바꾸고 싶은데, 둥기나 좀 이런 무기를 바꾸고 아이고, 오케이. 깊이 들어갔죠. 한 방. 짧게 한 방. 피하고. 짧게, 야, 중단 한 방. 오케이. 잡았죠. 체력이 회복되나요? 체력이 회복됐죠. 아. 이것은 두 명이서 하네요. 두 명이서 해보죠. 우리 아군은 왜 무기를 안 들고 싸워? 저 맨손으로 저거 그냥 맞아 죽을 텐데? 생각보다 잘 피하고. 오씨. 아, 우리 아군 막 맞는 소리 들리죠? 제 다리 막 피범벅 됐어.
씨, 큰일났다. 아군 죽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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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아, 지금 안 쓰러져. 오씨, 방금 목까지 칼이 들어왔죠? 아이고! 아, 너무 어려운데, 이거? 아이고! 아이고, 아이고. 이 쓸데없는 놈 괜히 돈 주고 사가지고, 이거, 이씨. 이씨, 이거. 어? 이 쓸데없는 놈 무기도 안 들고 싸우고 말이야, 이거. 이거 식칼 있는데 왜 식칼 안 들어, 이거. 아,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, 이 자식 때문에. 뭐지, 이게 dismiss? 저게 아마 그냥 삭제하는 것 같은데. 돈 주고 샀는데 삭제를 해? 아.